여기 보면은 덜 익으면은 먹어버리면 되지 뭐.
안녕하십니까. 꼬마농부 한지연입니다. 저는 보타리 학교에서 스승님께 재배하는 방법을 배워서 초당 옥수수하고 미니 밤호박을 친환경으로 재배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미니 밤호박 스프를 만들어 보실 건데요. 재료를 간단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양파 반쪽을 썰어 볼게요. 이 감자는 특별한 감자예요. 강원도 명인이신 권혁기님께서 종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제주도에서 직접 선생님께서 기르신 감자입니다. 감자 이름은 왕산이에요. 스프니까 얇게, 최대한 잘게 자르는 게 좋아요. 그 다음 저희가 재배한 미니 밤호박이고요. 껍질을 벗겨주면 좋고요. 저희가 만드는 게, 어, 무농약, 유기농, 친환경으로 만들잖아요. 그래서 껍질째 해도 됩니다. 그러면 껍질째 하면 초록색으로 또 특별한 스프가 돼요. 자, 이렇게 준비한 재료들을요, 버터에 넣고 익혀볼게요. 버터는 두 스푼 정도 넣고요. 잘 녹여주시면 돼요. 네, 어느 정도 녹였다 싶으면 제일 먼저 양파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약간 갈색으로 변하기 직전까지 익히면 돼요. 이렇게 익혀주시고 그 다음 감자와 밤호박을 같이 넣어줄게요. 소금 한 꼬집을 넣고요. 살짝 볶다가 물을 넣어주실게요. 물은 세 컵 정도 분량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작하게 넣으면 돼요. 중불에 맞춰서 이십 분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한 김 식히고 나서 핸드 블렌더로 갈아줄 거예요.
이렇게 갈아주고요. 이번에는 우유 한 컵을 넣어서 약불에 오 분 끓여줄게요. 미니 밤호박은요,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노화 방지에 좋고요. 항암 효과로도 좋다고 해요. 그리고 비타민 A가 풍부해서 눈 건강에도 좋고요. 식이섬유가 풍부한 탄수화물로 어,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좋고 운동하시는 분들한테도 인기가 많은 식품이에요. 미니 밤호박은요, 수확하고 나서 이 주간 큐어링 과정을 거쳐요. 그리고 나면 단맛이 더 올라오거든요. 그 이후로부터 먹으면 되는데 지금이 가장 맛있을 때예요. 이 정도 걸쭉해질 때까지 끓이시면 되고요. 생크림을 조금 넣고요. 올리고당도 추가해 줄게요. 이렇게 그릇에 담으면 미니 밤호박 스프 완성입니다.
밤호박 스프가 끓일 동안 그 아이들이랑 쉽게 만들 수 있는 밤호박 치즈케이크 준비했어요.